우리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여, 조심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오늘은 바울의 열심, 바울이 어떤 열심을 가졌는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부끄러운 일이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내가 좀 어리석은 짓을 해도 나를 좀 용서해라. 내가 지금 자랑하는 게 나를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너희들에게 뭔가 전하고 싶어서 그런 것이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하고 간증하는 것은 다릅니다. 자랑은 나를 뽐내는 것이고요. 나를 나타내는 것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고, 나는 이렇게 복받았다고, 나는 이렇게 잘 되었다. 우리 자식들이 똑똑해서 이렇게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에 갔다. 또 우리 남편이 잘해서 잘 잘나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지금 승진하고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 가만히 듣다 보면은 지자랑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간증이란 뭐냐? 간증은 자랑이 아니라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이고 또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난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정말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laughs> 지난 주일에 우리 이광숙 선교사님하고 딸이 출국하기 전에 잠깐 인사를 하러 왔, 왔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됐니? 하고 이번에 대학 때문에 왔는데 어떻게 됐니? 하고 제가 물어봤더니 뭐 연세대 하고 이화여대하고 또 뭐 한동대하고 네 군데를 다 붙었대요. 그래서 아이고 축하한다. 서울대는 예비 합격자로. 그래서 내가 그래서 다 니네 엄마 아빠가 하나님께 헌신해서 하나님 너에게 준 선물이다. 너 여기 한국에서 살았으면 지방에 있는 대학도 쉽지 않아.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의, 너희들의 수고에 대한 보답이다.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고 아빠가 하는 일을 자랑스럽게 여겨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을 간증이라고 하고요. 정말 나는, 나는 연약한데, 나는 부족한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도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 간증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잘나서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자랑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까지도 그는 쉽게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필요할 때만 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는 내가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좀 용납하라. 자, 그럼 용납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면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원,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 거룩한 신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도록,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하면 어떤 복을 받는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면 어떻게 그 가정을 축복하는지, 그 사업에 어떻게 복을 주는지에 대해서 나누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 자랑하는 것을 용납하라, 용서하라. 내가 너희를 세우기 위한 것이다. 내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여러분, 가끔 가다가 목사님이 어떤 때는 교인들을 축복하고 지켜 세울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다니엘 기도에서 아, 어떤 권사님 이번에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더니 하나님께서 그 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또 이번에 열심히 샤우팅을 하더니 이, 이 가정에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어떤 성도님은 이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자랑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이 기도회에 참석하자고 하고 또 이 기도회, 이 샤우팅에 함께 하자고 하고 독려하는 거죠. 성도들을 같이 참여하고 같이 협력하도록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이지, 뭐 그분이 그런 은혜, 그런 어, 능력 받았다고, 그런 은혜 받았다고, 그런 축복 받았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에 세워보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나라 일꾼이 되게 해보려고 애를 쓰는데, 근데 중간에 뭐가? 뱀이, 이 뱀이, 사단이가 아담과 하와를 꼬셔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따먹게 하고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고 부패하고 타락하게 만든 것처럼 지금도 오늘도, 지금도 오늘도 이 사단이가 성도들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은혜의 자리에 이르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못 이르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샤우팅도 못하게 하고 예배도 참석하지 못하게 하고 자꾸 그렇게 한다는 거죠. 사단이가. 여러분, 뭐 뱀이 와가지고 혀를 낼름낼름하면서 하겠어요? 아니면 뭐 사단이가 말이죠, 무슨 뭐 이렇게 변장해서 와서 그러게 하겠어요? 사단은요, 사람의 마음에, 마음속에 들어가서 사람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말을 해요. 야, 교회, 교회 가면, 응? 응? 그, 어, 코로나십구 걸려. 가지 마라. 사람들 모이는데 가지 마라. 응? 누가, 누구 입을 통해. 근데 그들이 하는 말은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왜요? 사단이가 아담과 하와에게 한 말이 틀려야 맞아요. 맞는 말입니다. 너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눈이 밝아졌잖아. 영적인 눈이 밝아졌잖아. 육적인 눈도 밝아졌잖아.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된다. 너 그거 먹는 날에는 눈이 밝 영과 선과 악을 분별하게 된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그 영역, 선과 악을 분별하는 그런 자리예요. 그런데 한 가지, 마지막에 그걸 먹으면 죽을지도, 죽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죽는다 그 말을 죽을지도 몰라, 그걸로 바꿔버린 거예요. 먹어봐야 안다 그 말 아닙니까? 먹어봐야 안다. 아주 사단은 교묘하게요. 이게 사실인 걸 가지고도 말을 하는데 교묘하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교회만 오면 문제 생깁니까? 더 큰 문제는 식당이나 버스나 지하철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가면 뭐 식당 같은 데 가면 이제 너무 이거 완전히 이거는 뭐 그냥 음식을 먹고 뭐 이러는데 뭐 교회에서는 뭐 식당 운영하지 말라, 뭐 거리 뛰라. 그런데 세상 식당 가보세요. 어제도 어떤 식당에 식사하러 가는데 열 체크도 안 해요. 어? 열 체크도 안 하고 보니까 이상하다. 이, 이 식당은 왜 열 체크도 안 하나? 여러분, 이 세상에 나가면 뭐 버스, 지하철, 그래도 요새는 다 마스크를 쓰니까 서로 경계가 되는데 자꾸 사단이 우리 마음, 사람들 마음속에 들어가서 어? 사실인 것처럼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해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멀어지게 하는 거란 말이죠. 그리스도께서 멀어지게 하고 은혜에서 떨어지게 만들고 말씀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한번 사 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 다른 복음을 전하고 다른 영을 전하고 다른 진리를 전하는데 혹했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럴까요? 오늘 이 말세에 이단들이 극심한 이유가 뭘까요?
교회의 부패, 교회의 타락, 교회의 문제점. 야야, 교회 가봐라. 맨날 싸움박질 하지 않냐. 교회 봐라. 다 목사들이 그렇지 않냐. 아, 교회 봐라. 교인들이 그. 응? 여러분, 한국 교회에 육만 오천 교회에서 한 칠만여 교회가, 육만 팔천여 교회가 되는데, 그 육만 팔천 교회 중에서 문제가 되는 교회, 한두 교회, 몇 교회, 서너 개 교회, 많아야 열 교회, 뭐 어디서 코로나 확진 나왔다. 한 교회예요, 두 교회예요, 세 교회예요. 뭐 어? 서울에 있는 교회 뭐 십분의 일이 걸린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이 한국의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 본다고 하면, 한국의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 본다면, 이 한국 땅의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면 그 중에 몇 몇이죠. 그 사단이가, 이단들이 말이죠, 교회를 공격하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에 어디 문제점, 어디 무슨 어떤 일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는 거죠. 그 듣는 사람들은 맞아, 맞아, 맞아. 여기 교회 다 썩어서, 다 썩었어, 다 썩었어. 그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죠. 넘어가는 겁니다. 가끔 교회 이단들이 보내는 책이 있어요. 제가 도대체 뭐라고 썼나 잘 읽어보면요, 성경을 너무 잘 알아요. 아주 그냥 응? 뭐 재림에 관한 얘기들, 이런 얘기들 대부분인데 쫙 읽어보면 야, 참 많이도 안다, 잘한다. 다 끝에 가면요, 마지막에 싹 바꾸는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고. 그게 문선명이라고. 그게 박태선이라고. 마지막에 가서 싹 뚫려나요. 처음에는요, 똑같이 갑니다. 똑같이 성경 얘기다 보면 맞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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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맞네? 그렇네. 맞아, <laughs> 그렇네. 그러고 끝나요. 그런 사람들이 그 홀딱 넘어가는 거죠. 하, 교회에서 이런 거 가르치냐고, 이런 거 안 가르치셨냐고 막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고린도 교회가요, 그런 거예요. 여기 보니까 누가 가서 어? 전파하지 않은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 너희가 그 말을 잘 용납하는구나. 들었다. 여러분, 이단에 오는 건요, 무조건 막아야 돼요. 듣지 말아야 돼요. 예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 불평 원망하는 사람들은 아예 대화를 하지 말아야 돼요. 빨리 그 자리를 떠나야 되고 그 사람하고는 멀어져야 합니다. 그 사람 말을 들어주다 보면 나중에는 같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있어요. 듣다 보면 그게 사실인 것처럼 믿어질 때가 와요. 왜? 사람은 문제가 있고 흠이 있기 때문에. 그럼 처음에는 아니라고, 장로님 그렇지 않다고 않다고 그래 놓고도 어? 내가 그 사람 마음을 돌려놓겠다고 나중에 더 앞장서서 음? 전투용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거역을 하고 또 진리에 대해서 거역을 하고 훼방하는 자리 자들이 있어서 그 사도 바울은요, 이 교회에 대해서는, 이런 교회에 대해서는 내가 그만큼도 내가 손해를 끼치지 않는다. 너희들이 주는 건 내가 안 받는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응? 에, 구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구 절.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십 절입니다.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더 조심하였노라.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요, 이 교회에 조금 더 누를 끼치지 않으려고, 행여나 이 교회에 말꼬리를 잡히지 않으려고 어려웠지만 내가 너희들의 어려운 얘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나에게 나의 필요가 있었지만은 도와달라는 말을 하나도 안 했다. 내가 너희들 앞에는 조심하고 또 조심하려고 내가 노력하고 더 애썼다. 때로는 목회, 목회를 하면서 아주 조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 이런 어려운 교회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 이런 일들은 아, 저 사람한테는 일체 얘기하면 안 되겠다. 교회에 헌신하는 말도 해서는 안 되겠다. 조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요, 권사님 밥 좀 사요. 이번에 좀 헌금 좀 해요. 헌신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믿음이 어린아이 같고 또 이렇게 흔들리고 조금 누가 뭐라고 그러면 이단에 휩쓸리고 이런 사람들한테는요, 조금도 내가 폐를 끼치지 않았다. 그리고 너희들, 너희들은 내가 조심하고 또 조심하려고 애를 썼다. 나의 모든 물질의 후원은 저 마게도냐에서 온 성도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나의 후원자가 됐다. 내가 이 고린도에서 목회를 하는데 이 고린도 교회에서 나에게 생활비를 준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나의 생활비를 댔다. 나의 선교비를 그들이 후원했다. 난 너희들에게 조금도 어, 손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했다.
그런데 나, 나는 음? 이 열심 내는 것은 어떻게든 너희들에게 너희들 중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 사도직을 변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절 한번 육 절, 오 절 육 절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나는 직업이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여러분, 사도 바울하고 베드로 이 두 사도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 차이점이 뭐냐면 베드로는요, 뭐에 능한 사람일까요? 말에 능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어부들 말이죠. 노동자들 입이 어때요? 걸쭉하죠. 걸쭉합니다. 거침이 없습니다. 그냥 막 그, 그 말을 한, 말을 하면요, 육두문자 써가면서 웃겼다 울렸다 얼마나 잘합니까? 옛날에 부흥사들 중에서 있죠. 뭐 깡패 출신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 강단에 한번 세워놓으면 사람들 웃겼다 웃겼다 울렸다 배꼽 뺐다 집어넣었다 뭐 자유자재로 얼마나 해. 그러니까 뭐 별 말을 다 해도 그냥 교인들 낄낄 웃다가 은혜 받고 뭐 울다가 은혜 받고 말하는 데는 그냥 청산유수입니다. 청산유수. 베드로 일자무식이지만 그러나 세워놓고 말을 할 때 얼마나 말을 잘했는지 모릅니다. 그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수천 명씩 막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죠. 근데 바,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 돌멩이 날라오고 붙잡혀다가 아주 그냥 태장으로 맞고 맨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어디에서 기적을 이룬지 아세요? 다 그 교회에서 목회하는 동안에는 어렵고 힘들고 매맞고 쫓겨다니고 굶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다가도 다 떠나서 로마에 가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잖아요. 근데 그 편지를 딱 받아보면 보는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고, 야, 이거는 대대 후손으로 물려줘야 되겠다. 가보다. 그 사도 바울의 그 필체는 정말 아름답잖아요. 성경 열세 권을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는데 그 로마서 같은 거, 고린도 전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뭐 너무 너무 아름다운 그, 그 성경들을 기록을 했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요, 말을 하는 데는 좀 어눌했지만 글에는 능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나는 다른 사도들에 비해서 조금도 부족한 게 없다.
다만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런 거지, 웃겼다 울렸다 못해서 그런 거지. 그러나 내 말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말을 자세히 들은 사람들은요, 다 뒤집어졌습니다. 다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어, 이 년 동안인가요? 말씀을 강론했는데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다 뒤집어져 가지고 이 소아시아 지역에 나가서 다 교회를 세우고 두아디라 교회라든지 뭐 여러 교회들을 건축하고 세우고 그런 역사들을 이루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나는 말에는 졸하지만은 글에는 능하다. 나는 이 글에는 글에는 능해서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누구에게도 뒤떨어지지 않는다. 나에 대해, 나의 사도직에 대해서 더 이상 이의를 걸지 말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 넘어가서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오늘 사도 바울은요, 비난과 비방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의 비난과 비방에 개의치 않고 자신의 할 일을 묵묵히 했다는 거예요. 나는 개의치 않겠다. 너희들이 비난과 비방을 개의치 않겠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여전히 계속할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 어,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이 하는 일을 비방하고 훼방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누구라고 합니까? 그들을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지도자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니까 이, 이 교회를 비방하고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어, 그러면서 이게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자기들의 생각을 말하죠. 자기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말하죠. 자, 그들을 사도 바울이 책망하죠. 우리 샤우팅에서 나왔던 말씀이 아닙니까? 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로 드러나느니라. 오늘 사도 바울은 그 가짜, 아, 가짜 지도자들, 가짜 아, 아, 그 교인들, 그들을 향해서 아주 책망하는 것이죠. 책망, 사탄의 일꾼들이라고 아주 그냥 책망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사도들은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들이고 성도들을 세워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약은 왜 어떻게 해요? 입에 쓰고, 약은 입에 씁니다. 약은 입에 써요. 그러나 입에 단 것들은 우리의 몸을 해롭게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 정말 어, 진실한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힘들지만 해야 된다고, 기도해야 된다고, 나와야 된다고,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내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 안에 세워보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그냥 편하게 할 것 같으면야 뭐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새벽기도 쉬면요 여러분보다 제가 더 좋아요. 어? 예배 그냥 우리가 온라인 예배로 하면은 제가 더 좋아요. 어떤 교회 후배 목사한테 어떻게 예배 드리냐 그랬더니 자기는 토요일 날 다 촬영을 끝내놓는데요. 그래서 주일날은 송출만 하면 된대요. 교회, 교회 안 간대요, 목사님도. 토요일 날 영상, 주일 예배 영상 다 찍어놓고 일 부 예배 송출하고 이 부 예배 송출하고 삼 부 예배 송출하고. 아니, 주일날 예배, 예배 드리는 거를 송출해야지, 현장 예배 드리는 걸 송출해야지. <laughs> 그렇게 찍어놓고, 어? 아이 뭐 주일날 하는 거나 토요일날 그 예배 실황 녹음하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 아니야. 정말 이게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더라도 목사 당신만큼은 예배 드려야 되잖아. 당신만큼은 어? 그 드려서 참석할 교회, 교회 올 수 없는 그 성도들에게 성도들에게 함께 예배를 드려야 하잖아. 예배 드리는데 미리 찍어놓고 송출하는 거, 나는 그거 아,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편하게 시작하면요, 한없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이 죽고 육이 죽고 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을 힘들게 하면요, 영은 살아납니다. 우리 육이 고달프면 영이 깨, 깨어납니다. 여러분, 이 육이 편해서 영이 깨어나는 법은 없습니다. 육이 힘들어, 육이 힘들면 힘들수록 영은 더 깨끗하게, 깨끗한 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영이 더 맑아지잖아요. 고통스러울수록 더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우리 영이 더 맑아지잖아요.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잘못된 진리를 전하는, 잘못된 교인들을 편한 대로 끌어 교인들이 형편에 맞추고 교인들의 뭐에 맞추고 교인들의 상황에 맞춰서 그 말하는 자들을 사단의 일꾼들이다. 일꾼들이다. 그 결말은 행위로, 열매로 안다.
열매로 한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힘들고 어렵게 사역했지만 그 열매로 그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서 오늘날에 기독교가 있도록 만든 거 아닙니까? 오늘 성현교회 또 오늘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열심히 기도하고 순종하는 성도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서 축복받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뚝우뚝 섰을 때, 아, 성현교회는 이 사람들 때문에 오늘이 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